안녕하세요. 부산 꿀꿀 부부입니다. 꿀꿀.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저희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자님 덕분에 처음으로 광고도 찍고 정말 즐거운 시간들을 보낼 수 있었어요. 이천이십오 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십만 구독자 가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서면에 새로 생긴 중식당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최근에 회사 팀식으로 다녀왔는데요. 정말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 외식 장소로 다시 가보려고 합니다. 밥을 먹고 나서 영화 소방관을 볼 예정이라 삼정타워에 주차하고 식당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요즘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서 감기와 독감이 유행하고 있죠. 구독자님들은 괜찮으신가요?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네, 여기입니다.
이 층에 있다.
서면 데시앙 스튜디오 상가 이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삼정타워에서 한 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와우.
일 층 중앙에 엘리베이터가 있네요.
오, 무슨 일로 여기도 사람들이 많네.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저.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니까 방향이 적혀있는 배너가 있네요.
아이고.
배려가 느껴지는 친절한 안내입니다.
왼쪽으로 가래.
이렇게 방향표를 따라가 보면 저기 오른쪽에 가게가 있습니다.
빨간으로 가야 돼.
화락만리, 오늘 방문할 가게입니다. 그럼 들어가 볼게요.
뭔가 비밀의 문 같이 생겼는데.
유리문이 아니니까 뭔가 열기 조심스럽네요.
열어도 되나? 안녕하세요. 세 명인데 한 시에 예약했거든요.
안쪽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어, 안녕하십니까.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쉬는 날인데 회사 윗분들께서 식사 중이시네요. 휴일인데도 출근하셨나 봅니다. 저희는 점심 코스 요리로 예약해서 룸으로 안내받았습니다. 그나저나 회사분들 계셔서 깜짝 놀랐네요. 카메라 들고 있어서 부끄럽거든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차 보이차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옷도 못 벗었는데 벌써 차가 나왔습니다. 서비스가 빠릅니다.
예약하면 룸으로 되는 거야?
코스 요리로 예약하면 여기 코스 요리는 예약해야지 먹을 수 있대.
화락만리는 특급 호텔 출신 셰프들이 만드는 호텔식 중식 요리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저는 회사 팀식으로 두 번 정도 와봤는데요. 개인적으로 정말 괜찮아서 오늘 이렇게 구독자님들에게 소개시켜드리려고 다시 방문해봤습니다.
저희가 오늘 주문한 거
오늘은 일 인당 삼만 삼천 원짜리 점심 특선 코스 요리를 주문했습니다.
이렇습니다.
구성은 냉채, 유산슬, 새우 어항가지, 몽골리안 비프, 식사, 디저트 코스입니다.
잔을 바꿔라.
와.
이거 손잡이도 뜨거워.
어, 좋은데?
어, 짠할까요?
술도 아니고 짠을 해야 돼.
새해 복 많이
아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받으세요.
구독자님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좋다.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뜨뜻한 게 좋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코스 냉채 준비해드릴게요.
네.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아래쪽에 있는 거는 수비드한 닭가슴살 위에 찌마장이랑 땅콩, 섞어서 올렸고요. 가운데 있는 거는 백목이버섯 해파리 냉채, 그리고 제일 위에 있는 거는 오향장육입니다.
고급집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관계 아니에요.
방귀 소리로 편집해 넣어야 되겠다.
에? 엄청 고급지게 생겼네. 잠깐만 사진 한 번만 찍을까요?
사진 찍는 동안 저 먼저 먹겠습니다.
코스 요리는 각자 요리가 따로 나와서 사진 찍는 동안 제가 먼저 한 입 먹어볼게요. 수비드한 닭가슴살에 땅콩 소스가 섞인, 아, 음식이 어렵네요. <laughs> 여튼 그런 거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음, 잠시만.
닭가슴살이 수비드로 조리되어 있어 정말 부드럽고 오이의 상큼함과 소스의 살짝 매콤한 맛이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좀 이따 들어가지고. 음,
그럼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음, 잠깐.
맛이 어떻습니까?
외국의 향?
맞지? 외국의 향이 있지.
음, 그 소스에서 약간
음, 근데 상큼하니 괜찮다.
향신료 맛 난다.
음, 근데 오이가 있어서
맛있다.
음,
시원하고 상큼하다.
어, 되게 시원하다.
이제 냉채를 먹어보아.
음, 상큼해.
음.
평소에 먹던 해파리 냉채랑 다른 게 뭐야?
되게 상큼해요.
네.
실례하겠습니다. 다음 코스 요리는 유산슬입니다.
와, 양이 꽤 되네요. 일 인 일 그릇씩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코스가 벌써 나왔네. 빨리 먹어야 되겠다.
초반에는 음식이 빠르게 나오는 편입니다.
근데 되게 깔끔한 상큼한. 음.
겨자는 조금 약간 덜해요.
근데 난 이게 더 맛있어.
난 겨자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조금 강했으면 난 좋았을 것 같아.
오향장육은 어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뭔가 느낌은 뻣뻣해 보이는 것 같아요.
음, 맛있는데?
음.
맛있다.
맛있어? 머릿고기 비슷한 느낌? 응?
모양장이 약간 그런 건가요?
몰라? <laughs> 오향장육을 뷔페 말고 먹어봤어야지.
그런 향이 나. 나는 족발에 그 있잖아.
응.
한방.
오향장육도 약간 비슷한 느낌일 거야, 아마.
그런 한방으로 하겠지?
응. 그러면 저도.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황금 목이버섯과 해파리로 만든 냉채입니다.
음, 제발.
음, 되게 상큼하다.
아, 깔끔하고 상큼하다는 게 이런 느낌이군요. 다만 해파리 냉채 특유의 톡 쏘는 맛이 조금 부족한 게 아쉽긴 해요. 그래도 이 상태로 충분히 깔끔하고 맛있습니다. 오향장육도 먹어보겠습니다. 고기 때깔이 좋아 보이네요. 고기 두께가 조금 얇은 게 조금 아쉬워요.
이 소리 좋다.
아, 이건 고급스러운 머릿고기 맛 같아요. 한방의 향과 고기 질감이 정말 고급스러운데 어딘가 머릿고기와 비슷한 느낌이 있네요. 원래 오향장육이 이런 맛인가요? 아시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어쨌든 맛있습니다.
이게 그 유명한 유산슬.
그 유명한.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아무도 안 맞디. <laughs>
예뻐서 싶다.
아, 안녕하십니까.
아, 식사하시고 부장님이 계산하시고 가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인사하고 한번 올게.
아, 진짜 빨리 갔다.
응. 응?
인사하고 왔어.
아이고, 부사장님 감사합니다. 더욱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비싼 거 먹었는데 먹어볼게요.
뭐?
일단 촬영은 그대로 합시다. 오징어.
쭈꾸미 같은데? 나는 쭈꾸미를 집었다. <laughs>
에헤, 오징어 승. 응. 죄송해요.
응? 맛있다. 색깔 보고 조금 짤 줄 알았는데 안 짜네?
응,
맛있다.
근데 생각보다 양이 많이 나온다. 나는 세 명이서 나눠 먹을 양인 줄 알았는데 이거를 한 사람당 하나씩 먹으래.
밥에 비벼 먹고 싶어. 덮밥처럼.
아, 약간 유산슬밥처럼.
고급진 맛. 평상시에 잘 못 먹잖아, 유산슬 이런 거. 언제 이렇게 이 고급진 맛을 먹어보겠습니까?
그럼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쭈꾸미도 한번.
다음 요리.
와, 짜 보이는데 전혀 안 짜네요. 감칠맛이 나고 새우는 오동통하고 쭈꾸미는 쫄깃쫄깃해서 정말 맛있어요.
다음 요리 나와야 되는데. 마늘도 들어갔나 보네.
어, 나 지금 입에서 마늘 향이 엄청나.
다진 마늘.
아니야, 통마늘인데?
아니야, 통마늘이야.
아, 통말도 있고. 아, 이거 다진 마늘 아닌가?
다진 마늘도 더 하겠지. 그래, 그런 걸로 하자. 아니, 우리 유튜브 보니까 너건니가 너무 공격만 받더라고.
응. 아, 공격해요?
어.
응.
그래, 왜 뭐라 해?
예.
그거 한번 해주라. 악뮤씨. 미안해. 괜찮아. 해봐.
안 미안해.
<laughs>
이게 뭔데, 이게?
화해시키려고 했는데 실패구만요. 자, 다음 음식 주시죠.
하는데.
네.
막.
실례하겠습니다.
왜?
다음 코스는 새우를 품은 어향가지입니다.
우와, 새우를 품었대.
방금 튀겨낸 거라 생각보다 많이 뜨거우니까 드실 때 조심하세요.
음, 생각보다 양 진짜 많네요.
뜨겁대.
양이 생각보다 정말 많네요. 코스 요리는 보통 조금씩 나오는 줄 알았는데 여기는 양이 꽤 푸짐합니다. 아직 디저트를 포함해서 세 가지가 더 남아있어요. 사진 찍는 동안 저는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아, 뜨거.
와, 이거 새우가 정말 장난 아니네요. 겉은 바삭하고 가지는 촉촉하며 새우는 탱글탱글, 게다가 양도 세 개씩이나 나오다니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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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장 쾅쾅입니다.
오, 새우 봐라.
감동인데요.
한번 먹어봐봐. 많이 뜨겁대. 근데 뜨거웠어, 진짜.
허브인가?
로즈마리?
이렇게 큰데 저 죽겠죠? 근데
향이 좋네요. 이거는 먹을 게 아닙니다.
먹어도 돼요. 근데 언니 입장에서는 먹는 게 아닌가 봐요.
국물에 넣어놔라. 배불렀네.
아, 이 뜨거운 열기가 느껴져.
어, 이거 너무 큰 거 집었나?
어.
응?
맛있지?
가지 짱 부드러워. 맛있다.
우와, 미쳤다. 바삭해. 안에 새우 왜 이렇게 촉촉해?
음.
새우 많이 들어가 있다. 완전 새우를 품었네, 품었어.
겉바속촉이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겁다 했잖아. 조심하라 했잖아.
소스를 한번.
살려주세요.
보이차 먹어, 보이차.
뭐야, 더 뜨거워.
음, 이 상큼한 이 새콤한 이 소스랑 또 잘 어울리네. 나는 마지막에 또 돌려 돌려서 먹었어, 소스에. 근데 여보 가지 이런 거 먹어?
가지만 안 있으면 돼.
원래 가지 안 먹잖아.
어, 원래 가지가지만 있으면 가지가지 하거든.
진짜 가지가지 하시네요. 우리가 저 가지 훔쳐올까? 안 드신다면서요.
아니, 가지가지 아니고 가지새우 가지잖아. 가지가지 하면 안 먹는다고.
아.
제가 평소에는 가지를 식감 때문에 잘 안 먹는데요.
그렇지, 그렇지.
이건 새우랑 같이 튀겨서 바삭하고 식감이 좋더라고요. 가지 싫어하시는 분들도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 소스랑 되게 잘 어울린다.
음.
와, 진짜 새우가 엄청 많고 소스와 튀김의 조화가 정말 훌륭해요.
아, 맛있네. 다음 음식을 주십시오.
밥을 달라! 밥을 달라!
후반으로 갈수록 음식이 조금 늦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음 요리는 몽골리안 비프입니다.
코스 요리는 이제 몽골리안 비프가 마지막이고요. 바로 다음은 식사 준비되어 있는데 짬뽕, 짜장, 볶음밥 세 가지 중에 하나씩 골라주시면 돼요.
네. 저희 그러면 하나씩 주시겠어요?
Mongolian beef라는 음식을 처음 먹어보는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기가 조금 얇아 보이네요.
음, 진짜 부드럽다.
와, 두껍진 않지만 엄청 부드럽네요.
음.
소고기의 육향이 살아있고 소스의 감칠맛도 훌륭합니다. 제가 먹어본 고기 중에 다섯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부드러운 것 같아요.
약간 육회 같은 느낌도 있어.
이거는 고추?
장식용으로 빼주고.
저번 편에서 처제가 고추에 된통 당한 적이 있어서 그런지 고추를 골라내네요. 한번 드셔보세요.
뭐야?
음!
이것도 부드러워.
대박 부드럽다.
헤베베인데 헤베베? <laughs>
어디서 썼던 거지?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이게 나 혼자 산다 팝류 라인에 나온 표현이더라고요. 하여튼 정말 헤베베하게 부드럽습니다.
찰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구독자들 많이 모아오시고.
다시 한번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고 다들 영업 좀 잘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살짝 매콤한 거지?
맵찔이기에는 조금 매운 정도?
아주 살짝.
전혀. 약간 매운맛, 매운맛 전혀 없어요.
전혀. <laughs> 너건이 요즘에 매운 거 진짜 못 먹어. 왜 그렇지? 살쪄서 그런가?
점점점.
<laughs> 잠깐, 너무 옛날 거 아니야?
<laughs>
검정 고무신에 나올 거만 한데?
고기 양도 되게 적지 않고 많이 나오는데요.
아주 좋아 나.
가격 대비 양은 정말 훌륭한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음 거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짜장 어디로 드릴까요?
아, 이쪽으로.
네, 감사합니다.
돌려가면서 사진을 찍어볼까요?
먹지를 못하는구나.
어디로 돌려볼까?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자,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습니다.
드디어 제 음식이 돌아왔네요. 휴, 이제야 먹을 수 있겠네요.
제가 한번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일요일은 내가 요리사.
요리사님, 한번 드셔보세요.
음, 맛있다.
이름이 갓짜장이네, 갓짜장.
안 달아요. 단데가 엄청 달잖아요. 너무 괜찮은데?
러니가 좀 먹어보고 싶대.
미안해요. 음, 달짝지근하다.
없어요.
그럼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한 입 줘.
아, 오이 고명도 가야 돼.
음,
오, 맛있는데요. 제 입맛에는 살짝 단 느낌이 있어요. 나쁘지는 않지만 이 짜장면만 먹으러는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면이 맛있네. 음.
그냥 평범한 느낌이에요.
자, 이제 짬뽕 먹어볼까요?
짬뽕도 어떤가 드셔보세요.
음, 음, 살짝 얼큰하다.
침투!
침투. 어, 좀 칼칼하네. 노건님 맵찔이라서 못 먹겠는데.
바꿔줄까?
아니?
<laughs>
들켰네? 아, 저 아직도 안 먹었어요.
아, 있네, 있네, 있네. 오케이, 오케이.
음, 면발 왜 이렇게 쫄깃해? 전날에 술 먹으신 분들이고 해장각입니다 이거.
어.
근데 얘도 살짝 달짝지근하지 않아?
침투.
침투.
오징어 입수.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칼칼하고 맛있긴 한데 저한테는 조금 싱겁습니다. 코스 요리에 비해 식사는 저처럼 자극적인 맛을 선호하는 사람들에겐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볶음밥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때깔은 엄청 좋습니다.
보고 있어.
음.
고슬고슬한 밥알의 식감이 좋은데 제 입맛에는 조금 싱겁습니다. 제가 원래 짜게 먹는 편이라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식사류가 제 기준에는 약간 심심한 편입니다. 그래도 마지막 한 숟갈까지 깔끔하게 먹겠습니다. 냠냠. 아, 잘 먹었다. 아, 진짜 배부르네요.
아, 배부르다.
디저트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디저트가 남아있었죠? 알차다 진짜.
디저트는 매실청에서 나는 방울토마토입니다.
아, 다행입니다. 디저트가 크지 않아서요. 음, 적당히 달달하고 상큼해서 마무리로 딱 좋네요.
토마토예요? 응. 음, 상큼한데? 짜장면으로 으깨던 입이 지금 싹 내려가는 느낌? 더 없나요?
시켜라. 오늘 부사장님이 사주셔서 돈이 굳었다.
공손하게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음, 잘 먹었습니다.
부사장님 정말 잘 먹었습니다.
다 먹었으면 가볼까요?
너무 잘 먹었다.
이렇게 단체석도 있고요. 모임하기 너무 좋아 보이네요. 이렇게 좌석도 많이 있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네.
저희 요 차량용 신 티슈인데 사무실에 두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와, 새해라고 밥도 공짜로 먹고 선물까지 횡재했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채널에 밝은 빛이 돕니다.
안녕하세요.
가즈아 십만! 네, 잘 먹고 나왔습니다. 신상 식당이라 그런지 인테리어도 예쁘고 음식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직원분들도 친절하고 서비스가 정말 좋았습니다. 중국집 특유의 느끼한 맛이 없어서 중식 요리를 먹었다기보다는 호텔식 요리를 먹은 느낌이 강했어요. 가격대가 조금 있지만 대접하거나 모임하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음식의 양과 종류도 가격 대비 넉넉하게 나와서 만족스러웠습니다. 단점을 꼽자면 중국집 특유의 진한 느끼함이 없어서 조금 허전한 느낌이 있어요. 배는 부르지만 뭔가 중식을 먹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전체적으로 식사가 약간 심심한 편이라 진득한 중국집 식사를 기대하신다면 다소 아쉬울 수 있습니다. 그래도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중식 요리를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볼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꿀꿀부부에게 먹이고 싶은 식당이 있다면 댓글로 추천 부탁드립니다. 유튜브에 올라오지 않은 또 다른 맛집은 인스타그램에서 샵 꿀꿀부부 또는 샵 꿀꿀부부 서면, 샵 꿀꿀부부 중식으로 검색 부탁드립니다. 다들 맛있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